안녕하세요. 광주 모빌리티 전문 모아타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매장에 오시면은 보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매장에서는 의료용 스쿠터, 농업용 스쿠터 등 다양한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매장에 오시면 직접 시승해 보시고 비교해 보신 다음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먼저 소개해 드릴 제품은 의료용 스쿠터 골든체어 300입니다. 네, 에이유테크사의 골든체어 300 모델인데요. 보시면은 의료용 스쿠터 원래 아시던 거와 다르게 디자인이 되게 세련되고 예쁘게 나왔어요. 컬러는 두 가지로 그레이, 레드 컬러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사이드 미러가 탈부착이 가능하시고 장바구니도 탈부착이 가능하셔서 필요하신 용도에 따라서 편하게 이제 이용 가능하시다는 장점이 있고요. 하반기부터는 정부 보조금을 이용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하반기에 많은 인기를 끌 제품입니다. 이렇게 방금 에이유테크 골든체어 300 소개해드렸고요. 차륜 특징으로 아주 안전하게 어르신들이 운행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. 네, 옆으로 가시게 되면은 너무 익숙한 모델이시죠? 케어라인의 나드리입니다. 나드리 110, 210 모델인데요. 제가 뭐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. 나드리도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시승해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. 네, 구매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나드리는요, 지금 정부 보조금을 이용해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적은 부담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큰 모델입니다. 네, 의료용 스쿠터 나드리였고요. 보시게 되면 옆에는 이제 농업용 스쿠터로 나온 친구들인데요. 네, 어제 저희 매장에 들어온 에코로 X 모델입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사이즈가 크진 않는데요. 173 기준, 제 기준으로 한 허리까지, 아니 허리가 아니구나, 골반까지 오는 친구예요. 이제 조금 높은 위치가 조금 불안하시다, 무서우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. 네, 아주 귀여운 모델이기 때문에요. 여성분들도 많이 선호하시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컬러는 두 가지로 화이트, 레드 컬러 있고요. 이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후에 또 영상을 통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X를 넘어서 옆에 보이시는 제품은 에코로 X3입니다. 저희가 많이 영상에 소개해드렸는데요. X3는 X와 다르게 3륜으로 레드 컬러 한 컬러로 출시되었고요. 시속은 25km까지 나오는 스피드가 좋은 속도감이 있는 제품입니다. 큰 특징으로는 이제 안장에 이제 한 분 타시기 전 추천해드리고요. 디자인이 약간 농업용 스쿠터의 스포츠카라고 <laughs> 말씀해드리면 좀 괜찮을까요? 네, X3였습니다. <laughs> 옆에 보시면요, 이 친구는 X4입니다. 네, X4는 좀 더 X3보다는 좀 더 길이가 긴데요.
보시게 되면은 안장 앞으로 보조 안장이 있기 때문에 한 분이 아니라 한 분 더 이제 어르신들이 뭐 손녀를 태우시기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X4 앞에 캐노피까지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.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륜으로 안전하게 나왔고요. 이 친구도 매장에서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고 구매하시는 제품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이 친구 방금 보여드린 제품과 많이 비슷한데요. X5입니다. X3와 다른 점은 안장이 두 개입니다. 안장이 두 개로 이제 부부끼리 타고 싶어요. 하지만 X3는 작습니다. 하기 때문에 1인승, 2인승 두 분까지 탑승이 가능하시고요. 제가 타봤는데요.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어르신들도 무섭지 않게 안정적으로 이제 주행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모델이고요. 이 친구도 X3처럼요. 3륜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 컬러는 레드 컬러 한 가지 출시되고 있습니다. 2인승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탑승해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저희 매장 1등 상품인데요. 에코로 XD입니다. 에코로 XD는요. 큰 특징으로 사륜 스쿠터고요. 이제 캐노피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친구는 지금 와이퍼 설치 안 되어 있는데 와이퍼까지 장착을 해서 비 오는 날에도 이제 운행하실 수 있게끔 어르신들이 뭐 덥거나 햇빛을 피하실 때도 너무너무 좋게 나온 제품이고요. 이 팔걸이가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팔걸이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타이트할 수 있는데 두 분까지도 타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. 이뿐만 아니라 여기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거든요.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어르신들이 운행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모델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저희가 숨겨둔 제품이 있는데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! 에코로 포터입니다. 에코로 포터 너무 커요. 근데 너무 귀엽고 예쁘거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뒤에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야무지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에는 최대 300kg까지 적재 가능하시고요. 보시는 것처럼 그냥 미니 트럭이에요. 3륜 바퀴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어르신들도 어렵지 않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계기판, 핸들이 가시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. 포터를 이제 매장에서 보시기 쉽지 않은데 저희 매장 오시면은 직접 타보실 수도 있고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. 오셔가지고 보신 다음에 구매하신 추천해드리고요. 광주에만 구매할 수 있나요? 물어보실 때 아닙니다. 전국적으로 배송이 가능하기 때문에요. 전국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유선 문의로 남겨주시고 물어봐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어디냐면요, 광주 광산구 평동로 813에 위치한 모아타입니다. 광주 전문이고요. 아주 <laughs> 매장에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요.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